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찍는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아, 요즘 봄 날씨치고는 좀 날씨가 좀 쌀쌀한 편이죠. 감기들 다들 조심하세요. 옷을 좀 얇게 입고 다니기 때문에 더 춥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예쁜 꽃들이 펴, 봄꽃들이 피었고요. 한상 가득 피었습니다. 그리고 또 예쁜 애들도 제가 많이 데리고 왔으니까는 끝까지 한번 영상 한번 지켜봐 주세요. 뒤에는 또 세일하는 애들하고 또 저렴한 애들도 많이, 실력인 애들도 많이 품었습니다. 네, 오늘 또 이런 꽃, 꽃신부터 가겠습니다. 이런 꽃신입니다. 이런 꽃, 이런 색깔이 있고요. 또 이런 노란 꽃신 있고요. 이런 꽃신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얘네들 꽃신 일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데려가셨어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칠 점 오 보시면 되세요. 입구 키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컬레 요거는 삼만 이천 원씩 가겠습니다. 이렇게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구멍이 있고요. 뒤는 또 이렇게 있습니다. 유약칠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물마름이 좋고, 이런 데다가 또 다육이 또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뭐를 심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애들입니다. 이런, 이런 색깔, 색깔도 말씀해 주세요. 파란 색깔, 노란 색깔이요. 한 컬레 삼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또 신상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애들이 나왔습니다. 아주 예쁘죠? 영화타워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끝에까지 이렇게 돼 있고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개구장이들이 이렇게 화분에 난땅 올라앉았고요. 이렇게 장미꽃들이 흐트러지게 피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요거는 또 대박나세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영업집에 카운터에 갖다 놔도 예쁠 거, 다육이 안 심고 갖다 놔도 예쁠 것 같으네요. 상당히 예쁩니다. 화분 자체가 아주 예쁩니다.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 물구멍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뒤 이렇게 나왔습니다. 물구멍도 좋겠죠? 사방으로 물구멍이 나 있는 분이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유약칠이 안 돼 있어가지고 밑에는 물마름도 좋게 생겼습니다. 근데 다육이 안 심고 그냥 이렇게 놔둬도 문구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대박 나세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아, 팔 점 오, 외경 팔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 보시면 되고, 높이, 화분 높이만 재겠습니다. 화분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삼만 육천 원이고요. 아, 이 종, 요거는 이 종을 같이 갈게요. 그냥 그래야지 예쁠 것 같아서 이 종을 칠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아, 이런 애들 너무 예쁩니다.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네, 이번에는 또 가방분입니다. 이렇게 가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가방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손잡이를 얘네들이 자꾸 매달린 그런 꼬맹이들이 자꾸 매달린 그런 형상이에요. 밑에는 장미가 이렇게 피어 있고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까지 손잡이가 이렇게 있죠. 이런 분입니다. 얘네들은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이고요. 같이 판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판매하겠습니다. 이 종 판매하겠습니다. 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밑에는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넓어지는 분이에요. 화분, 화분이 형태가 그렇습니다. 마른 목걸로 위로 올라가면서 넓어졌습니다. 폭 한번 재드릴게요. 폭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폭은 팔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 이쪽이 기네요. 여기 길이가 여기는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여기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이고요. 두 개에서 팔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귀여워요. 너무 예쁩니다. 아주 이런 분입니다. 이런 거 다육이 안 심고 그냥 어, 어디다 갖다 놔도 이렇게 올려놔도 장식용으로 올려놔도 쓸 수 있는, 예쁘게 쓸 수 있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그림같이 예쁜 그런 화분 소개하겠습니다. 꽃다발을 화분에다 이렇게 묶어줬어요. 입체감으로 장미 한번 봐주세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장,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화분입니다. 아, 얘는, 얘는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십삼 점 오, 십삼 점 오 보시면 돼요. 입구는 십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밑에는 유약칠이 안, 안 칠해져 있고 물구멍이 두 개나 떨어져 있어서 물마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네요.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화분입니다. 상당히 예쁩니다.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장미꽃만으로 구성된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깔끔하고, 아, 너무 복잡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죠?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얘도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삼 보시면 되세요. 십삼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옵니다. 그런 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네요. 화분이 너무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깔끔하면서 아주 예뻐요. 네, 이번에도 또 이런 리본으로 이렇게 장식이 돼 있어요. 보라꽃이네요. 요거는 인디 핑크색, 핑크 색깔의 바탕에 아, 촌스럽지 않은 핑크 바탕입니다. 그런 바탕에다가 이렇게 보라꽃으로 아, 리본을 매서 장식을 해줬는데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예쁘네요. 요거 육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물구멍 한번 봐드릴게요. 물구멍은 다 이렇게 두 개씩 뚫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에도 이거는 이렇게 또 구멍을 뚫어 주셨어요. 공기구멍을 뚫어 주셔가지고 다리까지 신경, 세심하게 신경을 썼네요. 뒤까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물마름 이렇게 생겼죠? 네, 요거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상당히 아주 예쁩니다. 화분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뻐서 다육이 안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또 이런 스타일입니다. 약간 사-, 스타일이 다르죠? 이렇게 보면 줄기를 좀 시원하게 뽑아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다리 굽다, 이렇게 다리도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요거는 개당 칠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쪽을 살짝 몰아줘 가지고 화분이 사이즈는 큰데 위쪽이 살짝 몰아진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십삼 보시면 되고요. 십삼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요거 칠만 이천 원 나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투톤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 주셨어요. 다리 쪽을 흰색으로 약간 이렇게 칠을 해 주셨고 위로, 위쪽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다리도 아주 예쁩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셨고 이런 분입니다. 요거 개당 칠만 팔천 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애입니다. 아주 예뻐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색감이 참 예뻐서 상당히 좀 고급스럽네요. 얘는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 한 십이 점 오, 정확하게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색감 아주 예뻐요. 물구멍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물구멍 두 개 뚫어 주셨죠? 구멍을 뻥뻥 뚫어 주셔가지고 아주 물마름이 좋게 생겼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길공방으로 가겠습니다. 길공방 분 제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분이고요. 또 이번에 또 이렇게 예쁜 원앙 한 쌍을 만들어 주셨어요. 원앙 한 쌍입니다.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 보석도 있으면서 연꽃까지 표현을 해줬네요. 물, 파란 물 속에 떠 있는, 물 위에 떠 있는 원앙을 표현해줬습니다. 둘이 이렇게 사이좋게 얼굴을 마주대면서 <laughs> 무슨 얘기하고 있을까요? <laughs> 이런 원앙입니다. 입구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육 보시면 되고요. 입구 십육 보시면 됩니다. 십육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큼직해서 좋고 제가 물구멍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나 있습니다. 물구멍 아주 시원하게 나 있죠? 아주 예쁩니다. 여기다 연꽃을 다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뒤까지 이렇게 한번 싹 볼게요. 뒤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네, 이번에도 원앙분입니다. 색깔만 봐주세요. 색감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것도 아주 색감 참 예쁘죠? 이, 이 색깔하고 두 개가 세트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팔만 원씩이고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원앙이 한 쌍이 이렇게 물에 떠 있는 연꽃까지 표현해준 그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십오 보시면 되세요. 십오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네, 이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길공방 대품을 심을 수 있는 꽃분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꽃분 요래, 얘부터 한번 갈게요. 이렇게 원통형으로 돼 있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어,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이렇게 커져가지고 입구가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뒷모습입니다. 요거 뒷모습입니다. 뒤까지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앞에는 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한번 돌려볼까요? 여기는 또 기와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오 점 오 보시면 되세요. 십오 점 오 보시면 됩니다. 십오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물구멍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물구멍을 양쪽으로 이렇게 놔주셨습니다. 화분이 완성도가 상당히 좋아요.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쓰-, 갖다 놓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킵장 쓰시는 분한테 강추하고 싶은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고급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꽃이요. 이런 장미입니다. 잔잔한 장미를 이렇게 또 장미 연꽃까지 표현을 해줬는데, 아, 얘도 상당히 예쁘네요. 가격은 같습니다. 칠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도 입구는 십오 점 오 나오고요. 십오 점 오 나오고 높이는 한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물구멍 한번 보여드려야죠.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내려놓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입구가 커서 큼직해가지고, 아, 창 같은 거 심어놓으면 아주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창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또 여인분 가겠습니다. 제가 여인분을 좋아해가지고 여인분만 있으면 <laughs> 데리고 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두 여인이 있는데 바탕 색깔 한번 봐주세요. 요건 하늘색 바탕이죠. 요 꽃하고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또 살구 색깔 바탕입니다. 요건 살구 색깔 바탕에가, 바탕에 하늘하늘한 이런 꽃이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도 큼직해요. 사이즈 치수 한번 재볼까요? 치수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오 보시면 되세요. 입구 십오 보시면 되고요. 결코 작은 애 아닙니다. 입구 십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두 개 나란히 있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한 개당 육만 원씩 나가겠습니다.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물구멍 한번 보여드려야죠. 네, 밑에 물구멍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유약칠이 안 돼 있고요. 큼직하게 물결이 이렇게 나 있는 이 길공방은 굉장히 완성도가 좋습니다. 화분, 화분의 완성도가 좋습니다. 네, 이번에도 여인분입니다. 얘네들 사이즈가 조금 작은 사이즈고요. 아, 이렇게 예쁩니다. 길공방입니다. 이렇게 길이라고 써 있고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요거 사만 오천 원 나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치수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삼 보시면 돼요. 입구 십삼 보시면 되고요. 십삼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아, 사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제가 여기다가 길공방, 길공방 거 요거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같이 가져가셔서 예쁠 것 같아요. 요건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요것도 작은 애가 없어요. 없어서 요거 하나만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개합니다. 요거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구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구 점 오, 십 센티미터죠? 구 점 오가 넘습니다. 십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오죠? 그런 애입니다. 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가져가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사만 오천 원, 이만 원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담비공방입니다. 이런 애들로 가겠습니다. 요거 개당 만 사천 원짜리예요. 만 사천 원짜리 삼 종을 묶었습니다. 삼 종하고 요거 만 이천 원짜리 이 종을 묶었습니다. 사이즈를 다양하게 제가 묶어봤어요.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를 쓰시라고. 입구는 요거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십 거의 다 나옵니다. 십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애들 세 개 하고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구 센티미터예요. 빨간 붙어 신기 좋, 좋겠죠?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런 애들 이 점하고 이렇게 해서 전부 계산하니까 육만 육천 원이에요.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아, 끝다리 띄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끝에 띄고 육만 원에 갈게요. 아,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물마름이 좋아서 다육이가 잘 자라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크네요. 얘네들은요. 이런 분입니다. 단지 스타일인데 이렇게 자연스럽습니다. 뒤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아주 유약칠이 안 돼 있고 문양이 다 있어가지고 상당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이런 화분들은요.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짜리고요. 아, 두 개를 이렇게 묶었습니다. 두 개 묶어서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이 보시면 되세요. 십이에다가요. 높이는, 높이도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고요. 두 개에서 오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붙여 쓰시기 좋은 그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각분이라서 나란히 붙여 쓰시면 아주 예쁜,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는 그런 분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화분 입구 사이즈 십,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십 점 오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이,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이고요. 요거는 사종을 하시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사종을 묶어봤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두 개, 두 개씩 가져가셔도 괜찮으세요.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입니다. 사종에서 팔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사종에서 팔만 팔천 원 갈게요. 담비공방분 물마름이 좋고 많이 무겁지가 않아서 너무 다들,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사종으로 해서 팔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둘 다 사이즈가 좀 비슷하죠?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십팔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얘는 또 이십팔이 조금 못 되네요. 조금 차이 납니다. 이렇게 차이 나요. 입구 사이즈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얼마가 나오나요? 얘도, 얘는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제분이라서 영 점 오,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 종으로 묶어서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 나왔고요. 두 개에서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시기 좋아요. 아주 어, 실증 안 나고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네, 이번에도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롱분입니다. 하나는 키가 좀 크고 하나는 키가 약간 작네요. 네, 이거 한번, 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되고요. 십사고요. 아, 얘는 십팔이 나옵니다. 얘는 십팔이 나오는 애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나네요. 요건 이만 이천 원이고요. 요건 이만 이천 원이고, 요거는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아, 두 개에서 요거 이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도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는 거의 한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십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옵니다. 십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요것도 가 사이즈는 같으네요. 입구 사이즈는 같습니다. 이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아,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로 돼 있고요. 한 개당에 만 사천 원씩이에요. 사종을 묶었습니다. 사종 묶어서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좋을 거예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구 조금 넘습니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아, 키는 한 십이 점 오 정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이렇게 해서 예뻐, 예쁘고 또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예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아주 멋있게 나왔죠? 자연스럽습니다. 화분이. 담비공방 이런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조금 큰 사이즈죠? 이런 애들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세요. 십일 점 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애들 두 개 하고요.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얘네들이요. 몸판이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 상당히 좋습니다. 가볍기도 하고요. 그런 애들 두 개 하고, 아, 요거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다리 한번 봐주세요. 다리 이렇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얘네들은요. 요런 애들 세 개 하고 삼 종하고 묶었습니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오 종을 묶었어요. 제가 다양하게 쓰시라고. 예, 입구 사이즈 한번 잴게요. 십 점 오 보시면 되세요. 십 점 오에다가 키는 한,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묶으면은 팔만 육천 원이 나오지만은, 아, 전부 다 제가 팔만 원에 계산하겠습니다. 네, 팔만 원에 드릴게요. 네, 세일했습니다. 이런 애들 얼른 데려가세요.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주요. 네, 이번에는 또 빨간 포트 많이 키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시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고요. 넉넉하게 신기 좋습니다. 물마름도 상당히 좋고 가격도 좋아요. 한 개당 칠천 원씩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높이는 한, 높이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런 분이고요. 오 종을 묶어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물마름도 좋고 그래서 빨간 포트 하나 심으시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화분이 아주 예쁩니다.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구멍 다리도 이렇게 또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 종에서 요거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갈게요. 거의 뭐 비슷하게 갑니다. 네, 이번에는 수화분 가겠습니다. 수화분들 다들 좋아하시죠? 이렇게 아주 물마름도 좋고 예쁩니다. 아주 이런, 이런 분입니다. 아, 이렇게 오 종을 묶어서 이거 오 종 묶으면 십만 원이에요. 십만 원이지만은 오 종 묶어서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는 십 나오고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일 보시면 됩니다. 그런 사이즈입니다. 제가 굉장히 판매를 많이 해서 이 화분들은 뭐 다 사이즈도 아실 거예요. 아마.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좋습니다. 조그만 군생도 심어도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 이거 다 소진되면 사진을 또 찍어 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또 백강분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런 애들을 제가 오 종으로 묶어봤어요. 그래서 할인을 좀 많이 해서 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분갈이 철이라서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다양한 용도로 쓰실 거, 쓰실 수 있는 그런 분님들이에요. 이런, 이런 분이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이런 분이 있고요. 물구멍 봐주세요. 이런 분이 있고요. 이런 거 세 개 하고 다양한 사이즈로 묶었습니다. 이렇게 전부 묶으면 육만 삼천 원이 되지만은, 아, 이거 할인 좀 많이 해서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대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다른 애들은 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포트 이렇게 신기도 좋고 놓을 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다들. 네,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 이거는 백강분은 지다이 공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물마름도 상당히 좋으면서도 화분이 가볍습니다. 걸이대 쓰시는 분한테는 강추하고 싶은 한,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큼직하고 좋습니다. 얘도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큼직한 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 종을 묶어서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오 종으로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애 하나 하고요. 예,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예, 입구 사이즈는 십일 보시면 됩니다. 십일에다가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 하나 하고 얘도 한 입구는 십 센티미터 보시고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애 두 개 하고요. 얘가 조금 더 크네요. 요런 애들하고 또 요런 애들이요. 얘네들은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애들하고 얘는 또 한 십 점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 종을 묶었어요. 전부 다 하면 육만 삼천 원이지만은 어, 할인 많이 해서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뻐요. 화분이 거리에 쓰시는 분한테 강추하고 싶은 그런 화분입니다. 저도 많이 쓰고 있는데 아무리 오래 써도 화분이 뭐 변질이 없고 그대로입니다. 하, 식물도 굉장히 잘 자라요. 이 화분이요. 그 다음에는 또 큼직한 창분으로 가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소개했어서 많이들 가져가셔서 다 가져가시고 이제 물건이 없네요. 화분이 이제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크랙이 보이시죠? 이렇게 지다이 공법을 이용해서 아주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화분입니다. 얘가 좀 비싸게 나왔어요. 얘가 더 한 개당 이만 원짜리인데 얘가 이만 오천 원 나왔지만은 똑같이 그냥 이만 원 가져가겠습니다. 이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갈게요. 이렇게 삼 종을 묶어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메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식물을 심어 놓으면은 다육이 심어 놓으면 참 상당히 잘 자랍니다. 이런 분이고요. 창분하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아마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는 십오, 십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십오 보시면 되고요. 십오에다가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삼 종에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분을 갈게요. 요 사각분입니다. 사각분도 입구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 점 오, 십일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붙여놓고 쓰시기도 좋고 요것도 삼 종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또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여기를 살짝 튀어나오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입체감도 있습니다. 굉장히 멋, 멋진 분입니다. 위에까지요. 아주 이렇게 큼직한 분이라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예쁜 화분 소개 많이 했습니다. 끝에는 또 세일도 좀 놓고요. 나날이 좋아지는 날씨에 또 예쁜 애들 많이 들이셔가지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